오늘은 뭐 잡지? 그래서 뭐 잡지? 어떤 몬스터를 수렵해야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까? 뭘 잡을까? 또다시 몬스터헌터 월드다. 상처 얀가, 라잔, 네로미에르, 키린, 죽음을 두른 바라자크. 아이씨, 뭔가인데 다. 디노 아종, 안사나프 아종. 역전왕 이베르카나 혼자 가면은 오래 걸리겠지? 아, 뭐 잡지? 아, 좀 스마트하고 빨리 잡을 수 있으면서 재밌는 거 잡고 싶은데. 버프 바로? <laughs> 이거 해머로 갖다 잡으면 재밌긴 한데. 괜찮은데? 버프 바로? 요거 해머로 잡으면 의외로 개쩝니다. 스토리 초반몹이라고 잘 안 잡는 사람들도 많은데, 네, 어서 오시고요. 해머 갖다 한번 잡아보세요, 님들. 아주 강력한 드래곤 한마셋이 아니고 다른 한마셋을 들어가 보자, 오늘은. 흑룡 셋 너무 많이 썼어. 그래. 방음 셋으로 갈까? 아니면은 임계 안마? 멋있고 좋은 임계 안마? 아니면 여기, 아, 이거 귀마개 세팅이 두 개구나. 임계 거랑 명정용 거랑 해서. 한마는 만들어 놓은 게 많거든요. 명주 존장 이것도 있고, 레우스 머리통 한마도 있고, 네이버 한마, 요거 명등용 한마도 있고. 한번 귀마개 한마 갖다 잡아볼게요. 포요 없이 편안하게 해볼게. 이거는 솔플로 갔다 오겠습니다. 빠라바라바빠빠 가자. 의외로 재밌는 버프바로 수렵.
가봅시다. 아, 캠프 왜 일로 왔어? 아, 이것은 실수. 얘는 서쪽 캠프로 가야 돼, 무조건. 극한지 서쪽 캠프. 무조건 여기서 가면은 그래, 저 아래 있다고. 버프바로는 비성공. 절대 우리를 먼저 때리지 않아. 그러니 우리가 먼저 때려야지. 잠깐만. 아, 나 안 붙은 걸로 하면 안 되냐? <laughs> 아, 귀도 밝으셔. 하지만 벽궁을 할 거지롱. 꽝. 머리에 상처부터 냅시다. 콕! 이거 솔프림! 이거 솔프리에요, 님들. 내가 인원수 조정을 실수로 안 해놓고 들어왔네. 자, 스턴을 빨리, 이건 미스. 스턴을 빨리 걸고 빅뱅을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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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빡! 아, 625. 충분하죠? 아, 굴하지 않아. 부동복장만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다. 잔다. 수면까지 일사천리로다가. 좋았어. 폭탄 할까요? 좋아. 뿔을 부셔버리자. 옷 갈아입고. 아, 얼음을 풀었어야지. 아, 근데 일단 해. 콕! 붙여! 아, 불만족. 저거 하면서 머릿속에, 머리에 탁 붙었어야 되는데. 어퍼컷 한 번 더! 오케이. 어퍼컷 한 번 더! 오케이. 야, 뿔이 저만하니까 그냥 어퍼컷을 아무데나 해도 맞아. 저게 다 머리 판정이거든, 뿔이. 이건 좀. 에헤, 난 귀마개다, 짜스가. 맛있고. 지쳤다. 부동복장이었으면 따 맞춰가지고 다 빠뜨릴 수 있었는데. 또 자? 옛날 방식으로 해볼까요, 이건? 아, 이거 역풍 달하면 어떡해요? 빡! 오케이. 859. 충분하죠? 이스턴? 따세이! 아, 맛있다잉. 폭파. 아, 역시 폭파 속성 터지는 게 너무 좋고요. 이래서, 왜 자꾸 따 안 맞을래? 짜스가? 좋아.
이거 좀 더 늦게 했어야 되는구만. 하다다다다. 저놈의 매비동포에 걸리는 거 겁나 빡쳤는데 개 씹어버리고 이 자식 절죠? 어퍼컷? 이거 맞는다. 어퍼! 아이, 뭐하세요? 잠깐만. 어메. 잠시 시정 타임. 이거나 먹어라, 이씨. 좋아. 좋았어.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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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가슴에 맞아. 좋아. 3stun. 콕! 이건, 아, 방금 게 경직이고 이게 3stun인가 보다. 머리에 띠용띠용이 지금 나오네. 빠! 콕! 콕! 쿵! 쿵! 따맞구가 이 자식아! 이거 월드 지금 유저분들 이거 필독하세요. 우리가 월드 때는 해머 화풀이를 태호한테 했는데 아이스본은 이 자식이야. 솔직히 G급 태호도 좋긴 한데 이 자식이야, 이 자식. G급은 이 자식이야. 상위는 태호고. 내가 진짜 개 패고 싶다. 해머 갔다가 대가리 개 패면서 양악하고 싶다. 그러면 버프바로야, G급은. 아, 너무 좋아. 이게 다 머리임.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머리임. 야, 오지죠? 그냥 힐링 수렵임. 해머 수렵피리. 수렵피리도 좋아. <laughs> 빠라바빠빰. 좋아요. 항상 영상 시작은 이렇게 솔플을 해줘야 손이 딱 풀리는 것 같아. 오케이. 역전왕 이베르카나 요걸로 가도록 합시다. 아, <laughs> 에이, 수강 신청 실패. 쥐급 공방캐는 뭔가 끌리는 게, 아, 5분 지났고요. 요즘 뭔가 키린도 재밌더라고. 임무캐는 뭔가 안 끌리는데. 상위 캐 한번 볼까요? 상위 뭐 이렇게 없냐? 한 번 더. 마스터. 역전 얼음 칼날을 찬 벨리오로스. 흑룡. 최후의 날. 얼지레.
테오 잡아야 되나? 테오? 뭐 없냐? 이놈의 퀘스트 잡는데 1시간 걸려. 하도 끝물이라서 게임이 공방이 별로 없어. 모두를, 아, 근데 고대수네. 이거 가를 처지가 아닌가? 잠깐만, 저거 일단 킵. 임계 한번 해볼까? 임계. 임계를 말고, 임계 말고, 아, 잠깐만, 임계 말고, 잠깐만. 아, 자, 임계 말고.
Hi.
나 역전 테오 잡고 싶음. 역전 테오로 갑시다. 어? 없어졌다. 진호하고 잡을까? 그럼 이참에? 그럼 이거 하자, 이거. 그냥 모멸 렐기 역전 개체 이걸로 갑시다. 오케이. STB. 모멸 렐기 역전이니까 얘는 흑룡장비 갖다 잡아볼까? 좀 스무스하게. 요즘 스렉 재밌더라. 스렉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선브레이크 스렉은 너무 어려운데 또 월드 스렉은 좀 또 내 손이랑 맞거든요. 좋아. 가자. 따따따따따. 이제 슬슬 선브레이크도 영상 찍어야 되나? 월드는 이제 진짜 항상 잡던 것들만 잡는 그런 게 반복이 되니까. 어딨나? 바로 앞에 있구만. 먹지마. 벽궁. 부동복장. 꼬리를 한번 잘라볼까요? 태도님이 꼬리를 열심히 때리고 있네. 내가 거들어야겠다. 역시 스렉이랑 태도는 꼬리에서 때려야 돼. 머리에서 때리면요, 간혹 내충지 안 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더라고. <laughs> 하도 리치가 긴 무기들이라서 타수도 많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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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싹 싹 싹. 오케이. 찰져.
좋아. 아, 여긴 근데 아쉬운 게 선 브레이크처럼 어퍼컷을 마음껏 쓸 수가 없어. 지금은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그것을 하네요. 불구대천. 퓨! 우리 쪽이 아니다. 다행이고. 4, 4, 4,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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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열상 두렵지 않다. 좋아. 불 켜졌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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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아킬레스건. 좋아. 찰지다. 역시 쓰레기야. 이게 이거 한 다음에 어퍼컷 하는 게 더 좋긴 한데 사람이 주변에 있나 없나에 따라서 써야겠죠? 도끼 강화 내려치기! 오케이, 날개 걸터 맞았고요. 다시 검모드. 아, 물렸다. 좋아. 폭딜! 좋아. 이 맛있다. 슥. 요것은 긴급 회피가 맞나? 근데 이 자식이 나보다 먼저 떨어지는데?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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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변형배기. 이거 뭐야? 오케이. 월드는 렉이 좀 있더라고. 다른 게임은 렉이 없네. 아, 야. 꼬리 가시가 겁나 검해져가지고 얘 안 들어간다. 도끼도 안 들어가. 아, 쓰레기야, 난. 쓰레기! 가드를 펼쳐! <laughs> 쓰레기 대검처럼 넓어가지고 가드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돌려매기! 오케이. 후지끈하게 때리자. 쑥, 쑥. 와우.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시동 켰다. 좋아. 쑥, 쑥. 여기까지 맞아줘. 오케이. 뒤로 피하고. 오케이. 한번 꽂을까요? 슉! 뿡. 오케이. 복장 없이 잘했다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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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용속 차익 뭐야? 재밌겠다. 용속성병 차이. 얘 야들야들한가? 속성 데미지? 넬기 속성 무기 갖다 잡아본 거는 상위 때 말고는 없는데. 뇌속 차익 갖다가.
아야! 아이, 포요 띠껍고. 너 그거 재밌어 보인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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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예! 아, 넬기는 성광 맞추면은 진짜 개 염병하지 않나? 참아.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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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뻥! 아, 잠깐, 이것도 하면 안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이거 뻥 터트리는 거에 팀원들 날라갈 텐데. 오케이, 잘 불렀고요. 자제하자, 저것도. 오케이, 잘 터뜨렸어. 대가리 꽂자! 대가리! 연거리! 아, 비약점이야, 근데! 빵! 그래도 데미지 들어갔겠지. 넌 못 간다. 이것은 초짜적인 실수. 아, 튕겨요. 자식아, 그만 튕기라고. 어메! 난복해. 오케이. 좋아. 시작해볼까? 쑥, 쑥, 쑥. 연거리! 하기 전에 가셨네. 에이. 연거리 막타 각이었는데. 아쉽다. 따라다따따따따 따라다라단 짠짠 짜자자자잔 짜라짜짜짠. 별이 크다. 되게 가까운 데 있나? 별이 되게 크게 크게 보인다. 별자리인가? 몬헌에는 별자리 이름이 막 우리나라는, 우리 세계는, 우리 세계? 이 세계요? 아무튼 현실에서는 별자리를 보고 막 개자리, 뭐 페가수스 자리 이러잖아. 몬헌에서는 막 리오레우스 자리, 뭐 다라 아마둘라 자리 이렇게 부르나? <laughs> 그러겠는데? 몬헌이니까 그러겠죠? 개자리가 아니고 쇼군 기자미 자리 막 이런 거임.
좋아. 상위 레이기에나. 그래, 요거를 한번 잡아보자. 가볍게 딱 입가심으로 상위 캐로 딱 가보죠. 아, 레이기에나가 뭘로 잡아볼까 이번에는. 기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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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에나. 스렉 한 판 더 해보고 싶기도 하고. 대검 갖다 잡아볼까? 뭐가 좋을까? 대검이 땡기는데? 뭔가 땡긴다. 대검. 창활용 대검으로 가겠습니다. 리오레우스 아종 소재 대검. 아, 뭐 기에나 정도면 힐링 몹이지. 상위니까 섬광 빵빵. 섬광 아끼지 마시고 아낌없이 써봅시다. 근데 맵에 미더덕이 있네요. 난입이 한번 꼭 있을 것이고 저거는. 이미 난입을 했네. 절로 갔네. 그 와중에 단차를 했고. 헌터! 내가 걸음탄을 쏴주겠어. 걸음탄. 됐어. 맞았지? 와, 폭발 뭐야! 진짜 대재앙이다. 야. 악! 그래서 이제 섬광 끼고. 아! 아, 저놈 가니까 저놈이 포효를 지르네. 조동 끼고. 아! 왜 내렸어? 아무튼 몰라! 콕! 아싸. 기에나가 외속 약점이구나. 근데 약점이. 1, 2! 아킬레스건. 뒷다리 딱. 찰지다. 콕! 참모아. 풀 차징. 진삼차지! 맞긴 맞았어?
꼬리! 아, 아쉽고. One! Two! 날개. 아픈 척 좀 해라. 아! 오케이, 매비동. 정직으로 막았고요. 어디고? 저 벌레 뭐야? 독벌레야? 저 분진 색깔이 앙 개무시하고 가네. 후, 절로 가는군. 뭐야 이거? 이 자식을 쫓아내야겠죠 다시? 레이게나 바보임? 왜 쟤한테 덤벼? 나한테 덤비는 거야. 아, 답답해. 내려와. 왜 나한테 어그로가 이렇게 끌렸지? 떨어지시고. 우! 빡! 아하, 몇 틱이야. 오지고. 아, 와, 가자보죠. 와, 배응망덕하다 진짜. 어떻게 저렇게 배응망덕하지? 와, 단추 두 번. 역시 가춘곤이야. 하지만 내가 격추시켰네. 강모아배기 바로 참모. 아, 나 미치겠다. 와, 저 자식 봐라. 폭탄 하나 똑똑 떨구고 가네. 저렇게 띠꺼울 수가. 내 참모아 물어내. 아, 내 참모아. 아하하. 포유할라는데. 아, 근데 이거 날개 맞겠다. 아, 나쁘지 않아. 날개 파괴했어. 아, 이 자식들 봐라. 개 띠껍네, 얘네. 쩐다. 잠깐만, 매비동 막자. 응, 오케이. 패! 패! 좁해! 1, 2, 2차진까지만. 우! 가! 우! 아, 잘 져. 오, 옥이다. 풍표령 복. 좋겠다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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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개놈 아저씨가. 이 개놈 아저씨. <laughs> 못 간다.
아, 그냥 가네. 좋아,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